오늘의 주인공, 음메 어서오서 소고기. 먼저 입에 넣으면 사르르 녹는 등심. 비싼 몸값 자랑하는 귀하신 몸이죠.
아, 맛있죠.
지방이 적어 담백한 맛이 일품인 부채살도 가격은 만만치 않은데요.
아, 부채살 좋아합니다.
비싸죠.
아, 맛있는 부위.
마리당 극소량만 나온다는 토시살.
토시살.
요 부위도 가격 꽤나 합니다요.
이름도 참 맛있어요, 토시살. 아.
토시토시 해갖고.
구워 먹으면 더 쫄깃한 갈비살도 등장.
아, 좋아요.
근데 비싸, 많이 비싸.
구이계의 클래식 갈비살.
달콤 짭조름한 양념을 양념갈비도 가격이 부담스럽긴 마찬가지인데요.
아, 이거, 이거 마무리로, 마무리로 양념.
물리지 않는 맛.
그리고 이제 냉면이랑 같이 먹어줘요.
아, 그럼요. 마무리.
자, 오늘은 이 모든 게 무제한이랍니다.
어? 소고기 무한리필?
고급 외국산 소고기 오 종을 무제한으로 만날 수 있는 곳.
심지어 오 종.
도대체 얼마일지 궁금하시죠?
괜찮다. 외국산.
고기 너무 좋아 보이는데요?
음. 지금 고기 먹고 왔는데도 먹고 싶네.
어, 갈매기살이다. 응? 그래? 그럴걸? 음. 갈비살. 갈비살이에요? 오, 오 맛있겠다. 역시 갈비.
아, 다 얇네? 우리 그때 남영동 갔을 때 약간 두꺼, 두꺼웠잖아. 그지?
우리 남영동은 돼지잖아.
아? 똑똑한데? <laughs> 소를 너무 안 먹어버릇해서 뭔 특별한 일이 있을 때나 좀 먹지.
예, 맞아요.
친구들끼리는 잘 안 먹는.
부담되죠.
비싸가지고.
맞아요.
이만 팔천 원?
이만 구천 원?
소고기 무한
천 원 정도?
시민 예상가는 이만 팔천 원에서 삼만 천 원.
저도 한 삼만
다 드실 수 있는 가격이
아, 아 가격 파괴니까 얼마일까요?
어, 진짜요? 진짜 싸다.
삼만 원보다 저렴하다는 거예요?
훨씬 저렴한 거예요.
네? 진짜요? 남는 게 있어 이렇게 많이 쓰 진짜로. 헐, 대박. 어? 왜 이렇게 싸요? <laughs> 이거 어디예요?
어디냐면요, 짜라잔, 여기입니다. 이제 소문이 진짠지 확인하러 가볼까요?
네.
달려라 달려 양피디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저희 그 케이비에스 생생정보에서 나왔는데요. 여기 진짜 그 등심하고 토시살하고 부채살하고 갈비살하고 양념갈비하고 다 나오는 거 맞아요?
네, 네.
이렇게 이렇게?
네.
네. 아, 진짜로요?
네. 딱 이렇게 나와요. 솔직히 처음에 올 때는 뭐 가격이 좀 싸니까 맛없겠다 했는데 한번 오고 거의 자주 오는 것 같아요.
음. 음.
거의 매주 한 번씩 오는 것 같아요.
소고기를 이 가격에 먹는데 엄청 싼 거죠.
그럼 계산은 누가 하셨어요?
여기
계산은 제가 했습니다.
아, 이쪽에서.
네. 부자여가지고.
네. 부자세요?
아, 제가 또 부자는 아니지만 가격이 싸잖아요. 이렇게 친구들 다 데리고서 먹을 수 있을 정도는 됩니다.
멋있다! <laughs> 멋져, 멋져. 그런 보람 있네요.
가격도 가격인데 여기가 이제 리필이 계속 되잖아요.
그렇습니다. 고급 외국산 소고기 오 종에 양배추, 절임 양파 등 기본찬은 물론 고기와 찰떡궁합인 쌈 채소까지. 보기만 해도 배부른 꽉 찬 구성이 무한 리필. 놓치면 안 되겠죠? 이리 오소 냉큼 오소 빨리 와야 많이 먹소. 음메 벌써 꽉 찼소.
소고기 무한리필 세 명이요.
네. 소고기 무한리필 이 인이요.
고기 나왔습니다.
와! 고기 준비해드릴게요.
와우, 맛있겠다.
소고기 죽인다 죽여.
야, 맛있겠다.
아, 좋은데요.
육즙. 오.
아, 근데요. 저 궁금한 게 있어요. 리필 한 부위만 선택해서 집중적으로 먹으면 안 돼요?
저 토시살만 먹겠습니다.
아, 그래, 그건 안 되겠죠.
토시만 먹겠습니다.
그러면은 좋은 거만 먹으려고.
안 될 거예요.
튀기지.
사장님 저희 등심 리필이요.
어?
갈비살만 리필이요.
오잉?
어, 갈비살만?
리필 나왔습니다.
오잉?
리필하신 갈비살 나왔습니다.
걱정 마세요. 고기 종류는 취향 따라 리필 가능. 이렇게 고기 착착 싸서 마음껏 즐겨보아요.
아, 저는 이 가격에 어떻게 판매를 하시는지 모르겠고요.
딴 데 가서 이제 이 정도 먹었다 하면은 보통 그래도 한 세네 배 정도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요즘 같은 고물가 시대에 진짜 이 정도 금액이면은 가성비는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오종 소고기 무제한 얼마일지 궁금하시죠? 이럴 땐
안녕하세요, 임재영입니다.
도와줘요 전문가. 오늘도 가격은 꼼꼼히 가리고요.
훌륭합니다.
어떤가요? 좋은가요?
네, 구성은 뭐 저희가 가장 즐겨 먹는 토시살, 등심, 부채살, 갈비살 이렇게 뭐 대표적인 메뉴들이잖아요. 아 근데 부채살을 너무 예쁘게 손질을 잘 해놓으셨다. 갈비살도 그렇고 토시살에도 고기 상태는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음. 여기 지금 육색이나 뭐 이런 지방색을 봤을 때도 변색이 하나도 없고 되게 깨끗하잖아요, 고기가.
아.
고기질은 합격점을 받은 듯한데요. 가장 중요한 건 맛 아니겠습니까? 잘 구운 소고기 맛 한번 볼까요?
아,
어떤가요?
와, 입안에서 육즙이 팡팡 터지면서 지금 우와.
감탄사를 연발하며 소고기 먹방을 펼치는 전문가.
와, 입안에서 없습니다.
어느새 우리 양피디도 같이 먹네요.
아,
참을 수 없죠, 소고기는.
저희 리필 좀 해주세요.
등심, 등심, 등심.
토시살, 토시살, 토시살.
뭘로 드시겠습니까?
아, 부위가 리필도 되고 부위별로.
토시, 토시.
저 갈비살이요.
아, 갈비살, 갈비살.
등심이요?
네.
다시. 등심.
막힘없이 이 차 먹방도 고고고.
토시하고 양념갈비 좀.
아, 토시.
아, 토시갈비.
근데 두 분 가격은 언제쯤?
아, 너무 좋다.
어, 저렇게 막 말할 수 있으니까 되게 좋아 보이네요.
아, 저는요, 두 분이 너무 잘 드셔서 진짜 오래 기다렸어요. 가격 맞춰보려고요. 아, 아무래도 소고기니까 음, 이만 오천 원?
아이, 근데 다 비싸잖아요. 그, 그래도 단 등심 저렇게 계속되면 삼만 원은 돼요, 삼만 원.
어, 어, 어.
가격파괴, 어, 팔, 팔. 이만 팔천 원 정답. 아, 팔백 원이네.
이만 팔천팔백 원.
이만, 이만 오천팔백 원. 정답.
어이?
어? 이만 구천팔백 원.
채 이만 원이 안 되는 돈인데요?
아, 말도 안 돼요.
아, 무한인데.
아니, 소고기인데?
아니, 계속 등심만 먹어도 되는데?
이 동네 사시는 분들은 진짜 복 받으시는
너무 좋네요.
어떻게 이렇게 되지?
이 가격이면 오, 저도
회식 저희 가서 해야겠다.
어, 그러니까. 어, 회식 괜찮은데요?
아유, 그럼요, 그럼요. 다 불러오세요. 고급 부위로만 쏙쏙 모은 소고기 오 종. 취향이 달라도 입맛이 달라도 여기선 모두가 즐거울 수 있답니다. 원하는 대로 쏙쏙 골라 먹다 보면 시간 가는 줄 모른다니까요. 이 모든 게 일 인 만 구천팔백 원 무제한. 근데 왜 이렇게 싸게 판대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가격은 처음에 어떻게 정한 거예요?
맨 처음에 제가 정했었는데 한 이만 이천 원 정도 받으면 어떨까 이렇게 이제 고민을 했었는데,
근데 저는 여기 반대를 했었던 거는 저는 만 원대 고기를 손님들에게 제공을 하면 우리 가게에 메리트가 있겠다 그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저는 이만 원을 넘지 말자 해가지고 아버지께 그거 가격을 제안을 하게 되었던 거죠.
음. 아. 원래 숫자가 앞자리가 바뀌면 느낌이 다르거든요.
그 제안에 제가 졌습니다.
어, 확 다르죠.
최소 이윤도 보장되고 손님도 만족할 만한 가격을 고민해 결정한 거죠.
고기 나왔습니다.
어.
맛있겠다. 빨리 해줘. 나 먹어야 돼.
삼 년 전부터 소고기 무한리필 매장을 운영하고 있다는 모녀. 한결같은 고기 맛과 저렴한 가격으로 단골도 많다는데요.
어, 저 저희 집에서 멀지 않은 것 같아요. 단골할 거예요.
저기 가서 만나야겠네요. 역시를.
음, 네.
무한리필집은 고기 질이 좀 떨어진다는 그 편견이 있는데 고기가 무한리필집 고기 같지가 않아요.
고기가 정말 부드럽고 슬슬 입에 녹아요. 정말 맛있어.
그런데 말입니다. 고기에 무슨 마법을 부렸길래 맛이 이렇게 좋은 걸까요? 우선 등심 원산지부터 확인해보면요. 미국산 초이스 등급을 사용합니다. 다른 부위도 마찬가지로 같은 등급이네요. 초이스 등급은 미국산 소고기 중에서도 프라임 등급과 함께 상급에 속하는데요. 육질이 부드러운 게 장점.
품질이 평균적으로 똑같아야만, 같아야만 저희들이 그 고기의 그 맛을 유지할 수가 있습니다. 초이스급 이상을 써야만 고기 맛이 좋습니다.
초이스.
그런데 뭘 계속 잘라내고 계시네요.
기름, 기름.
무슨 작업인가요?
이 부분이 사- 살과 섞여서 들어, 손님한테 제공되면은 질겨서 다 뱉어요.
아. 음, 질긴 부분 있어요.
아하, 이것 때문에 질긴 거였군요.
힘줄.
아, 그래, 이런 부분 싫죠.
네, 최대한 제거를 해줘야 훨씬 부드러운 고기를 제공할 수가 있어요.
아.
연한 식감을 위해 고기 근육 부분을 감싼 근막을 일일이 제거하는군요. 이처럼 모든 고기 손질은 직접 하는데요. 자, 이제 고기 손질은 마쳤고 다음 사장님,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고기를 왜 꼭꼭 누르세요?
사장님.
네.
음, 지금 뭐, 뭐 이렇게 하고 계신 거예요?
아, 예, 고기 핏물을 제거하고 있는데 고기 잡내를 완벽하게 제거하기 위해서 지금 핏물을 제거하고 있어요.
깔끔한 핏물 제거를 위한 사장님의 비법인데요. 갓 손질한 고기를 종이로 꾹꾹 누르면 잡냄새 제거에 효과적이랍니다. 작업이 끝난 고기는 바로 냉장고로 직행! 숙성하는데요. 요거 며칠 동안 하세요?
이틀 정도 숙성하면 고기 질이 부드럽고 연해집니다.
아, 그 고기 맛의 비밀이 정성이었군요. 정성.
음.
한 땀 한 땀 아니 한 장 한 장 정성 들여 작업한 고기는 예쁘게 담아 손님상에 내어지는데요. 당일에 갓 들여온 생고기를 바로 손질하고 숙성하는 과정을 거치기 때문에 신선한 상태를 유지할 수 있고 맛도 연하답니다.
아, 진짜 먹고 싶네요.
음, 음, 하나 녹네. 음, 너무 맛있다. 최고 따따봉. 음.
그런데 이 집에서 빼놓을 수 없는 인기 메뉴가 또 있었으니 바로 요거!
저것은 된장찌개?
아, 느끼함을 잡아줘야죠.
깊고 구수한 맛이 일품인 된장찌개인데요.
네, 고기엔 된장찌개죠.
아, 그럼요.
네.
아이고, 정말 잘 스며들게.
된장밥!
소고기 실컷 먹고 된장찌개로 마무리!
된장찌개를 한 잔 시켜 먹어요. 해장도 되면서 이제 딱 술도 한 잔 곁들여서
해장하는데 술을.
그런데 이 된장찌개에도 남다른 정성이 들어간답니다.
아유, 쌈장과 된장의 비율이 있죠.
할머니께서 종갓집에 계시는데 어, 대충 할 거면 음식을 만들지도 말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거든요.
맞는 말씀이십니다.
그래서 저는 이거에 진심을 담아가지고 만들어 보기로 했습니다.
전문가도 맛을 봤는데요.
되게 오, 오, 엄청 와. 오, 찌개가 진짜 맛있다. 찌개가 오천 원. 아, 찌개에서 좀 한번 맛보면 먹을 수밖에 없는 맛인데 가격은 조금 다른 곳보다 조금
보통 한 삼천 원 정도.
네, 네.
여기서 좀 마진을 많이 넣어요.
아.
그렇다면 나머지 가격의 비밀도 찾아볼까요?
보겠습니다.
사장님, 저희 처음에 주셨던 고기 한 판 좀 주실래요? 네.
고기는 왜요?
네, 처음에 주셨던 고기 한 판에 저희 가격의 비밀이 있거든요.
아니, 여기에 무슨 비밀이 있대요?
여기 비밀이 어딨어요? 다 고기인데?
음.
이걸 다 한 판을 다 먹어야 제가 원하는 부위를 먹을 수 있어요. 가게 입장에서는 이렇게 잘 안 나가는 부위도 폐기하지 않고 다 제공함으로써 로스율을 줄일 수 있잖아요.
아하.
아.
오, 어, 이건 몰랐어요. 사실 무한리필에서 가장 중요한 게 버려지는 음식을 줄이는 거잖아요.
맞아요.
또.
맞죠.
다 먹어야 리필해준다.
음, 맛있다.
사장님, 여기 등심 하나 더 주세요.
부채랑 등심 리필 좀 해주세요.
가격의 비밀 첫 번째는 고기 한 판을 다 먹은 뒤 원하는 부위를 리필해줘 고기 낭비를 줄이는 것. 주류 판매로도 이윤을 보충합니다.
아, 이게 가격 파괴의 이유가 될 수가 있겠네요.
아, 여기 지금 제한 시간이 있군요. 두 시간.
아, 두 시간. 회전율.
좌석 회전율이 좋아지잖아요. 시간이 있음으로 인해서.
그렇죠. 다른 손님도 받을 수 있으니까.
이용 제한 시간을 두어 회전율을 높인 것도 가격 파괴의 비법.
두 시간 딱 해서 보내는 줄 알죠.
아, 그렇게 매정하진 않습니다.
아, 저희 그렇게 매정하게 생겼습니까?
<laughs> 그냥 뭐, 그냥, 그냥 그렇다는 거죠.
아니, 적어놨으니까.
아, 예.
어.
자리가 있거나 매장이 한가하면 충분하게 두 시간 이상 드시고 가셔도 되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아이, 감사합니다.
그래도 이용 시간은 꼭 지켜주세요.
네.
부탁드려요. 그리고 수입업체와 직거래를 통해 고기를 대량 구매. 중간 유통비용을 줄이고요.
요것도 크죠?
고기 손질도 직접 해 인건비도 절약. 이렇게 손님들을 사로잡은 저렴한 가격 뒤엔 사장님의 세심한 노력이 있었던 겁니다.
언제까지 이 가격으로 하실 거예요?
저희는 절대 올릴 생각이 없기 때문에
오.
오.
편하게 드시러 오시면 됩니다.
아, 멋지십니다.
이 가격에 쭉!
물가가 오르면은 손해보실 수도 있잖아요.
쭈.
제가 고기 한 점 덜 먹으면 되죠. <laughs> 괜찮습니까?
손님들을 위하는 사장님의 그 마음 오래도록 변치 않길 바라며 오늘도 잘 먹고 갑니다.